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교회 설립 60주년을 맞이하여 이제 역전되리라는 주제로 열흘간의 특별 기도회를 열게 하시고 교회 설립 60주년이 되는 오늘 7월 23일 코로나 4단계로 인하여 비록 비대면으로 마지막 기도회로 예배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광야의 시간을 통해 훈련하게 하셨던 하나님, 용현동교회 역시 60년의 시간 동안 많은 어려움과 환난의 시간이 있었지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피할 수 있게 보호해 주시고 만나로 육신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신 것처럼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공급해 주심으로 지금 이 자리 이 시간까지 인도해 주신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60년의 지나온 역사의 시간이 쌓인 만큼 성도들의 헌신과 수고도 쌓여가고 교회가 성장한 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도 쌓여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 번의 교회 건축을 통하여 벽돌 한 장 한 장 쌓아 올린 것은 성도들의 수고와 헌신과 기도와 눈물로 쌓여졌음을 기억합니다. 성전 건축을 위해 전세 보증금도 아낌없이 내어놓으신 행동하는 믿음의 성도들, IMF 사태 중에도 교회 건축을 위해 살고 있는 아파트를 담보로 제공하신 실천적 솔선수범의 성도들의 손길을 기억하면서 선배 신앙인들이 흘리신 눈물과 기도의 의미를 되새겨보며 지금 우리의 신앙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나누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지켜야 한다라는 절박한 상황 속에서 피하지 않고 한마음으로 굳건히 지켰던 믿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지키고 수고한 많은 헌신의 손길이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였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부터 새로운 60년을 향해 나아가길 원합니다. 지금 세대들이 다음 세대들에게 새 시대에 맞는 새로운 비전과 가치관을 세우게 하셔서 이 지역에서 우뚝 서는 교회로 성장되며 복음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며 세워주신 목사님을 중심으로 모두가 하나 되어 주님의 영광을 위해 달려나가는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명의 성도들이 전심으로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하신 말씀같이 우리 교회도 기도에 힘씀으로 구원받는 성도들이 날마다 더함같이 성령이 임하여 성령의 인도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 정국에 갇혀 숨쉬기도 모이지도 함께 먹지도 못하는 시간을 살고 있는 가운데 이번 여름날 열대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고 이 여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모든 것이 역전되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도 끝날 것입니다. 이 무더위도 지나갈 것입니다. 경제적 어려움도 모두 다 지나갈 것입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더 강하다고 한 것처럼 우리 모두가 기도의 사람이 되어 나라를 살리고 이 지역을 살리고 우리 교회도 살리고 내 가정과 사업장을 살리는 주인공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는 비대면이지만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 되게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 앞에 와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